이번 시간에는 앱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운영하는 과정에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데이터들을 체계적으로 저장 및 관리하고 검색 및 활용하는 기능을 전담 처리해주는 데이터베이스의 개념과 필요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앱 프로그램의 구조를 살펴보면 동전의 앞면과 뒷면처럼 모든 앱 제품은 기능과 데이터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강좌를 통해서 지금까지 설명해온 아톰과 그것을 다루는 방법에 대한 내용은 대부분 앱의 기능을 구현하는 것과 관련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기능이 작동할 때 그림자처럼 항상 따라다니는 것이 데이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는 앱을 사용하는 사람이 직접 넣을 수도 있고 외부 장치에서 참조해올 수도 있으며 프로그램이 작동하는 과정에서 생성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원천에서 발생한 데이터를 지정된 공간에 체계적으로 저장 및 관리하고 필요할 때 손쉽게 검색해서 활용할 수 있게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이 데이터베이스입니다. 어떤 앱 프로그램이 작동할 때 입력되는 데이터를 저장하는 공간을 데이터베이스의 테이블이라고 합니다. 테이블을 생성하기 위해서는 해당 앱의 처리 기능과 내부 작용을 면밀히 분석해서 필요한 테이블의 개수와 각 테이블의 명칭을 설정해 주어야 하고 각 테이블별로 관리 대상이 될 데이터 항목들을 찾아내서 필드를 구성해 주어야 하며 동시에 데이터 타입과 데이터 길이 등을 정해주고 그 구조를 설계해 주어야 합니다. 예전에 이런 작업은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상당한 기술과 경험이 있는 전문 기술자들만이 감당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앞서 우리가 앱 만들기 실습 강좌를 통해 함께 경험해 본 것처럼 SmartMaker 저작 솔루션을 활용하면 이와 같은 데이터베이스의 테이블을 설계하고 만드는 작업도 단축키 한 번만 눌러주면 인공지능 엔진이 모두 완전히 자동으로 처리해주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서는 데이터베이스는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리고 프로그램을 운영하는데 얼만큼 중요한 기능을 담당하고 있는지 그 개념과 필요성에 대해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앱 프로그램의 내부 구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을 실행하자마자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프로그램 화면상에 구현한 기능을 처리할 때 필요한 서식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서식 내부에는 그 기능을 수행하는 데 필요한 여러 데이터 항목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프로그램 화면에서 사용자가 실제로 타이핑해서 각 항목의 데이터를 입력하는 작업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저장하는 버튼을 누르면 입력한 데이터들을 저장할 공간이 필요한데 바로 이렇게 입력된 많은 데이터들을 체계적으로 저장 및 관리하는 공간이 데이터베이스입니다. 그럼 이렇게 추상적인 개념의 데이터베이스라는 존재에 대해 이해를 돕기 위해 사례를 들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근무하고 있는 회사의 인사관리 명단을 만든다고 생각해 봅시다.
우선 관리할 직원 정보 항목이 직원번호, 직원, 부서, 직책, 근무지, 거리 등과 같은 데이터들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이때 부서, 직책 등과 같이 각각의 구성 항목을 데이터베이스에서는 필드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직원번호, 직원, 부서, 직책, 근무지, 거리 등 직원 한 사람을 나타내는 필드들을 묶어 레코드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일관된 직원 정보를 담고 있는 레코드들을 여러 개를 모아서 하나로 묶어놓은 목록 형태의 정보 파일을 테이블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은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엑셀 시트와 같은 표형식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생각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의 엑셀 시트 상에서 맨 좌측 A열, B열, C열에 각각 직원, 부서, 직책 등의 데이터를 넣는다면 이 열이 바로 하나의 테이블을 구성하는 필드에 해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 행의 김소미 관련 데이터, 이 행의 김덕훈 관련 데이터, 삼 의 윤대철 관련 데이터 등과 같이 각 행마다 한 명의 직원 정보를 넣게 될 것인데 이렇게 행 하나에 들어있는 특정 정보들을 레코드라고 합니다. 즉 필드가 모인 것을 레코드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 명의 레코드가 집합된 엑셀 시트 표 전체를 하나의 테이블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실무 현장에서는 지금까지 설명한 직원 정보 테이블과 같은 여러 가지 데이터 테이블들을 만들게 됩니다. 예를 들어 담당자 정보 테이블, 물품 정보 테이블, 거래처 정보 테이블 등과 같이 다수의 테이블을 만들게 됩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의 테이블을 한 곳에 담아놓은 캐비넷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데이터베이스입니다. 즉, 테이블이 모인 것을 데이터베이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나 안드로이드와 같은 운영체제의 관점에서 보면 데이터베이스도 하나의 물리적인 형태의 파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데이터베이스도 컴퓨터나 스마트폰에 파일 형태로 저장됩니다. 어떤가요? 데이터베이스의 개념을 보다 구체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까? 그럼 이번에는 데이터베이스를 다룰 때 사용하는 기본적인 용어 몇 가지를 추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 작업에서는 primary key라는 용어를 자주 사용하는데 primary key는 우리말로 주검색키라고도 하고 약자로 피케이 등 여러가지 이름으로 불리우는데 SmartMaker 저작 솔루션에서는 기본 검색키라고 부릅니다. 기본 검색키는 어떤 테이블에서 특정한 레코드의 정보를 찾을 때나 서로 다른 레코드들을 식별할 수 있는 값을 관리하는 필드를 지칭합니다. 따라서 어떤 레코드의 기본 검색키 필드에 저장된 값은 다른 레코드와 중복된 값이 있으면 안 되는 유일한 값들이 들어가야 합니다. 한마디로 해당 레코드가 담고 있는 정보들을 대표하는 색인값으로서 마치 사람으로 치면 주민등록번호와 유사한 역할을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고객 정보 등록 테이블에는 등록번호, 등록일, 분류와 같은 필드가 총 열다섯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열다섯 개의 필드 중 등록번호라는 필드를 기본 검색키로 설정하고 기본 검색키인 등록번호에는 다른 레코드와 중복되지 않는 유일한 값들이 들어가야 하므로 순차적으로 일씩 증가하여 입력하였다면 제일 마지막 레코드의 등록번호 값이 이십이이므로 총 스물두 개의 레코드로 이루어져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테이블, 레코드, 필드, 기본 검색키에 대한 용어가 확실히 이해되셨나요? 데이터베이스를 다루다 보면 데이터 타입 혹은 자료 형태라는 용어도 자주 사용하게 됩니다. 자료 형태는 각 필드에 들어갈 데이터 형태가 문자형인지, 날짜형인지, 정수형, 실수형, 텍스트형, 이미지형인지를 구분해서 지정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데이터베이스를 구성하는 용어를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기초 개념도 알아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베이스는 저장 위치에 따라 크게 내부 디비와 외부 디비로 분류됩니다. SmartMaker 저작 솔루션을 사용해서 앱을 개발할 때 자신의 스마트폰 내부에 설치해서 개인적인 용도로 사용하고자 하는 앱 프로그램을 개발할 수 있고, 또는 직장, 학교, 단체 등에서 여러 사람이 접속해서 데이터를 공유해서 운영할 프로그램을 개발할 수도 있습니다. 전자의 경우와 같이 순전히 개인 혼자 사용할 것을 전제로 앱을 개발할 때는 스마트폰 내부에 디비를 생성하고 데이터도 함께 저장하여 사용하게 됩니다. 반면에 다수가 사용하는 공용 시스템을 만들 경우에는 원격지에 서버를 두고 각각의 사용자 단말기에서 등록한 데이터를 모두 함께 관리하거나 조회할 수 있는데, 이런 데이터베이스를 외부 디비라 합니다. 이 저작 솔루션에서는 내부 디비와 외부 디비를 사용자가 필요에 따라 간단하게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데이터베이스를 생성하는 작업 자체를 인공지능 엔진에 의해 이루어지기 때문에 누구나 쉽고 빠르게 앱 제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저작 솔루션을 실행해서 나의 맛집 등록 화면을 열어보았습니다. 그리고 복잡한 작업을 거쳐 이루어져 왔던 데이터베이스 설계 및 생성 작업이 얼마나 간단하게 이루어지는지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프로그램 화면은 여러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고 각 항목에 대응하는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는 입력란도 다수가 있습니다. 입력란들 중 하나를 선택해서 데이터 속성을 살펴보면 테이블명과 필드명이 아직 설정되지 않아서 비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이 앱 화면을 분석해서 데이터베이스 설계에 필요한 데이터 구성 요소들을 탐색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단축키 에프 파이브만 누르면 됩니다.
그리고 조금 전 비어있던 입력란의 데이터 속성을 다시 한번 확인해보면 이 프로그램의 제목을 찾아와서 테이블명으로, 각 입력란의 바로 좌측편에 있는 항목명을 찾아와서 필드명으로 자동 지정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 저작 솔루션을 활용하면 간단하게 단축키 하나를 눌러 데이터베이스 설계에 필요한 모든 요소를 추출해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는 실제로 데이터베이스를 생성하기 위해 단축키 에프 십 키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럼 새로운 창이 뜨고 자세히 버튼을 눌러서 확인하면 앞서 프로그램 화면에 데이터베이스 설계도인 이알디 설계도의 테이블과 필드명, 자료형, 최대 자릿수가 보이고 확인 후 적용 버튼을 누르면 간단하게 생성 작업까지 마무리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저작 솔루션에서 이처럼 쉽고 빠르게 처리한 데이터베이스의 설계 및 생성 작업도 예전에는 데이터베이스 설계 업무와 에스큐엘 등 프로그램 언어에 숙련된 기술자들이 일일이 코딩 작업을 해주어야 가능했던 작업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솔루션을 활용하면 인공지능 저작 엔진에 의해 아무리 복잡한 구조의 데이터 테이블 설계 작업이라고 하더라도 단 몇 초 만에 완전 무결하게 자동으로 설계 및 생성되게 됩니다. 이런 것이 가능한 이유는 오늘 이 강좌를 통해서 함께 학습해보았던 데이터베이스를 자동으로 생성하는 작업부터 모든 개발 공정을 인공지능 저작 엔진이 모두 완전히 자동으로 처리해주어 지유아이 방식 디자인 작업만으로 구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아톰의 데이터 속성을 활용해서 앱 프로그램에서 처리한 정보를 데이터베이스에 저장 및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